네, 안녕하세요, 조영입니다. 어, 제가 머물고 있는 호텔이 나인아워즈 나인아워즈가 이 바로 앞에 있고요. 저는 지금 동키 앞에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일요일날 원래 촬영을 할 생각이 별로 없었긴 했었거든요. 근데 어, 일정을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나오면 이제 우리가 흔히 가는 본요나 샴데베 같은 데 닫아가지고 일요일날 술을 어디서 구해야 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일요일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동키부터 한번 가볼게요. 네, 일 층에는 이제 뭐 굿즈 같은 거 이런 것들 팔고 있는데 이 층에 이제 고급 술이랑 일반 술 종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게 어, 보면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거 굳이 와야 될 필요는 못 느꼈어요. 제가 지금 지금부터 이제 사진으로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충 뭐 이런 느낌이었고요. 이제 뭐 다음 이제 liquor shop 넘어갈 텐데 여기 근처에 오시면 그 카와바타 쪽에 우리 모토마치 계열 이제 liquor shop이 있어요. 제가 작년에 이제 한번 찍으려다가 그냥 못 찍고 그냥 나왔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좀 있긴 하거든요. 야, 돈키호테에서 위치가 정말 가까운데 그 저 앞에 보시면 위스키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바로 앞에서 찍겠습니다. 일단 한번 건널게요. 네, 여기 바로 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가까워요. 심지어 제가 머무는 숙소 바로 앞입니다. 위스키 구하기 참 좋아요. 여기가 이제 일요일도 오픈하는지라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카와바타 이제 리, 위스키인데 여기는 이제 모토마치 계열이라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코잔 아노 주류 조류쇼 노 록슈리 노 오 무료 시음도 가능하다네요. 저기 안에서. 韓国であの酒屋を紹介するあの YouTube やってるんですけど、お店をちょっと紹介してもらはい、そうです。
なるほどですね。はい、あ、わかりました。
아무튼 무슨 위스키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맥켈란 오스, 오스크로 또 있고, 맥켈란 이제 파인오크 이십일 년, 그 맥 Rare Cask Black은 살짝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하모니 컬렉션 여기 있는 것도 아무래도 가격이 좀 있는 편이죠. 글렌피딕 삼십 년에 이제 만 오천 원, 그리고 블레아솔 이제 만 이십사 년 만 이천 원. 스페인 몰트 from 맥켈란, 맥켈란 스페인 몰트 from 맥켈란 이제 이 가격이고, 또 아케시도 있겠는데 아케시 종류는 좀 하입 가격이 좀 있기는 합니다. 보모 이제 천구백팔십구나 카릴라 천구백구십일, 뭐 보모 이십오 년 이런 것들이, 뭐 라프로익 이십오 년 스토리 이게 칠만 육천삼백 원에 그렇죠. 이런 종류 있는데 옥토모 십 점 일이네요. 십 점 일 이제 칠만 원 정도 합니다. 트라이반 십구인데 아마 배, 가격 보니까 배치, 아, 배치 이 번이구나. 이 번인데 만이면 좀 그런데, 십만이면 좀 그런데, 밑에 뭐 밀렛, 리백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 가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피노 같은 경우에는 삼만 팔천오백 엔에 발베니 포트 이십일은 육만인데 이거는 뭐 솔직히 저기가 훨씬 싸죠, 대만이. 뭐 Very Old Saint니 엄청 옛날 거 이제 만 천에 삼백칠십오. 가격이 대부분 적혀 있거든요. 크라운 로얄 어, 이런 종류도 있고, 이제 바스티리오, 바스티리오 나왔는데 폴존도 있습니다. 폴존 폴존 가격이라니까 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쿠라요시 삼 종, 로코산, 로코잔, 이게 모토마치 계열이다 보니까 모토마치가 고베 쪽에 있어요. 그래서 로코잔 쪽에 이런 게 엄청 많습니다. 모토마치. 그리고 로코잔 증류소 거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파인드 브랜드 위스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밑에는 어 바메이드가 아직 있네요. 바메이드 구천팔백 엔에, 그리고 아자부 이제 퓨어 몰트, 그리고 아마간이나 이나즈마 종류도 이렇게 있으니 한번 참고 바랍니다. 이쪽에 음, 초콜릿 모양으로 된 이제 위스키가 있습니다. 탈리스커 십 년, 라가블리 십육, 오반 십사, 뭐 싱글톤 이렇게 있는데 디아지오 세트네요. 그냥 이렇게 디아지오 세트에서 이제 이천삼백, 뭐 이만 천 원 정도죠 지금 환율로. 그리고 이거 오크칩 이거 안에 넣어서 숙성 이제 시키는 겁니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배럴들, 배럴들에서 무료 시음이 가능한데 무료 시음 한 다음에 이제 이 가격을 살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백 밀리리터에 이천팔백 엔, 뭐 오백 밀리리터에 오천 엔 이렇게 적혀있고 뒤에도 가격 다 적혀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겐테에 그냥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무료로 이제 시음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레, 라인업이 이제 피트 이거랑 보모 레전드 탈리스커, 이제 아란 쿼케 하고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위스키도 한번 가보죠. 스카파, 그리고 하팍 종류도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탈리 종류가 이렇게 다섯 개 있습니다. 그리고 탈리 Pioneer Release도 있긴 한데 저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천이십 거랑 이게 이천이십일일 겁니다. 어 맞네, 이천이십일 맞고. 아란도인데 아란 십 년, 그리고 쿼케 Barrel Reserve랑 이제 일반적인 오리 Sauternes cask finish. 밑에 보시면 남주라, 주라도 이런 종류가 있고요. 얘도 주라 설계 놔둔 건가? 주라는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럼 밑에는 뭐 제가 내 영상에서 언급해 주니까 뭐 다들 뭐 다 아시겠죠 뭐. 오스로코나 이제 링크우드나, 링크우드는 이제 한국에도 들어온다고 제가 또 말씀드렸고, 아무튼 벤네비스, 블랙아솔, 이제 티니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브룩라디 십, 이렇게 십 년 포함해서 이렇게 세 종류랑 보시면 포트 샬롯 이제 십 년에, 그리고 이공이일, 이공일사, 이공일삼, 그리고 옥토모 십삼 점 이가 있는데 십사 점 일이랑 십사 점 이는 솔직히 좀 가격이 있기는 합니다. 십사 점 일 정가가 이천, 이만 이천, 이만 천구백 엔인데 그것보다는 좀 가격이 있는 편이죠. 그 키로만 러호, 러호 고루무 뭐고 무슨 게스야? 그리고 고릴라라 고릴라 종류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옆에도 이제 고릴라네요. 고릴라 구 년. 시, 시그나토리라고? 어, 시그나토리 채소 꽉 바뀐다는 게 이건가 봐요. 뭐 엘리악 씨에스다. 토버모리, 뭐 토버모리 이제 십이, 십팔. 그리고 어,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펜, 펜다린, 아이아논 이런 건데 뭘까?
밑에 보시면 보모입니다. 보모 레전드는 솔직히 어, 전혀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십, 십이, 고모 골든 리프도 있고 십오, 그리고 Fifteenth Year이랑 Eighteenth Years Old, 그리고 어, 보모 디컴도 있네요. 십팔. 근데 이거는 인천공항 면세점이 더 싼 것 같죠? 블랙락이랑 이런 것도 있고 아드벡 종류가 있긴 한데 어, 아드벡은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밑에 롱로가 있는데 만 사천 엔이에요. <laughs> 글렌 스코시아라. 스코시아 십육 년, 십팔 년, 그리고 옆에는 분아베 종류도 있고 카발란 종류도 이렇게 있고요. 가격표가 좀 빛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 알아보실 거라 생각해요. 카발란 종류 이렇게 한번 있으니까 보시길 바라고요. 배달인 미스, 여기 독병대 쪽이 펜더린, 옆에는 오마르, 밑에는 오켄도션이랑 라프로익 십 씨에스 배치 십삼인데 삼만이면 좀 약간 선 넘었긴 했다. 로하고 일팔칠오도 이건 뭐 지금 하이가긴 하죠. 피엑스랑 십 년, 그리고 셀렉트랑 쿼터 캐스크, 그리고 라프로 십 년. 그리고 옆에도 아드벡 쪽이 있는데 어, 예, 눈으로만 보세요. 라가 팔 년 이백 주년 보틀. 이백 주년 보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써져 있는데 여기 안 써져 있네? 이상하다. 음, 아무튼 이백 주년 보틀도 있고요. 라가 십육 년, 이거는 또 왜 만 팔천 원씩이나 하는지 모르겠네. 왕자의 게임 라가블린, 라가 십이랑 라가 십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대충 이런 느낌으로 밑에 보시면 배치도 이렇게 있습니다. 필라간 쪽이나 리벳, 리벳 스펙트라라는 건데 어, 얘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일, 이, 삼인 거 보니까 배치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아마 일, 이, 삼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세, 세, 삼입 세트가 만 구천 원입니다. 그 킹조지 엑스알 이십일, 그 다음에 십팔 년, 십오 년, 음, 레드라벨, 블랙라벨, 골드라벨, 스윙, 클레이모어, 롱존, 그란트, 커티샥, 커티샥 십이 년도 있습니다. <laughs> 커티샥 십팔 년이 소코아에서 참 싸게 팔았었는데 그거 사올 걸 싶었나봐요. 그때 짐이 너무 많아서. 뭐 트락 종류나 뭐 트락은 뭐 한국이 더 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에디션에 삼만 이천 원 받는 거 좀 심했지 않았나 싶긴 한데, 글렌기리나 이제 발베니 십이 더 브로드 만엔 어우 <laughs> 예, 종류 보시면 돼요. 발베니 십오 싱배가 있는데 쉐리게 사만 사천. 맥 종류 이렇게 있으니까 확인만 합니다. 맥켈란 좋아하시는 분들 뭐 보시기만 해도 아시겠죠? 네, 글파 패션 백오, 이공일일, 일팔오도 있습니다. 백팔십오 대만 버전이 진짜 이뻐요. 엄청 예쁘긴 하는데 일본 거는 뭔가 엄청 밋밋해. 그리고 단종된 글파 십칠 년이 있는데 아이고. 그리고 알라키 있습니다. 알라키 팔 년, 십 년, 이제 십오 년, 이제 미스로어 가격은 뭐 예 굳이 언급 안 하겠습니다. 이런 것만 있다고만 좀 한번 알아두십시오. 여러분 눈으로 한번 즐기시면 됩니다. 네, 글렌 모레에 있는데 모레의 종류나 로시스 십, 그란트 십오, 이천구백팔십 엔. 어, 그나마 정상적인 가격이네. 스페이번 종류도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싱글턴이나 글렌로시스, 그리고 롱몬 이십이 년은 가격표가 안 써져 있네요. 아벨라가 십이 랑 십육이랑 글렌키스, 글렌 엘긴, 노칸드, 담나블린, 그 리벳 종류도 여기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정가 같은 거 대부분 아실 거 아니에요. 제가 좀 이번엔 패스해야 될까요? 음, 피디게 크라겐 뭐 카듀, 탐듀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요 뒤쪽에 보니까 한 개 더 있네요. 컨박스 박스 보틀이라는데 이만 삼천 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발렌타인 십칠 년, 이십일 년 이런 보틀들이나 어, 여긴 발렌타인 쪽인데 어, 그냥 패스할게요. 예, 뒤쪽에 보시면 뭐 시바스리갈 이제 십오 년 이런 것도 있는데 칠천구백팔십 엔에 만엔 엑스트라 이런 것도 있고, 미즈나라 십팔 년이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약간 이런 종류가 있다 정도만 한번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있는 쪽은 이제 달모어 십이 년이나 십오 년 오반 고인의, 그리고 고인, 그리고 쿼, 쿼티로라는 이게 쌍기역이 적힌 게 있습니다. Oloroso sherry cask라고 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글렌모렌지 시그넷이 삼만 이천 원입니다. 오호호. 두로낙 종류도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로시스, 아녹, 아드모, 에드라드와나 가격은 뭐 이런 게 참고바래요. 그레니치. 그리고 뭐 밑에 토마틴 종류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격표가 있으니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해즈루드 이제 로얄살트 이십오 년, 이십이 년 이렇게 스타트 이십오 년이 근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히려 국내 면세점이 더 쌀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없잖아 살짝 들긴 하네요. 빅피트랑 뭐 몽쉘 뭐 이런 부게나스, 예, 부게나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블랙바틀, 블랙바틀 뒤에 올드파, 아 미니바틀 있는데 없는 것도 좀 많네요. 시바스리갈 십이 년 미니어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백 엔 이렇게 하는 매막 미니어처도 뒤에 있어요. 뭐 이런 이제 종류, 음, 또 올드 월드 캐스크, 골든 미페 이거 벨리악이랑 이 종류도 있네. 이 두 개가 유독 싸더라고요. 그 저 베트남 같은 데서는 막 십만 원 안 나가는데 막 그렇대요. 그리고 그 외에 독병들 이렇게 있고. 네, 이제 하고 아까 말했던 매막 이제 칠백 엔이나 그리고 더 올트모어 캐스크 이제 벨리악 이십 년 만 사만 천 엔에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웨스트랜드 종류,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휘픽 이렇게 종류 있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옐로스톤이랑 하이웨스트, 실버 셀렉트, 이제 잭 다니엘, 베리올드 세인트리 종류별로 있네요. 어, 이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주문시킨 건 무카와나 잠도용에서 합시다. 코발, 헤븐즈도나 블릿이나 허드슨, 레오니언, 윈도, 위도제인. 위도제인 세제가 비싸다. 어, 리타임 이거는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네요. 와티의 번, 음, 대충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저 종류는 대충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뭐 대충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같은 경우는 와인이 있으니까 참고 말이야. 저는 일단 와인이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또 많이 둘러봐야 돼서 아직 와인을 보기에는 좀 잘 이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위스키 종류가 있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꼭 이거 인스타 이제 팔로우나 하셔가지고 이거 한번 시음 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거 증류소 제품도 한번 마셔보고 시음해보고 사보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다 알려드린 것 같으니까 또 한번 다음 가게로 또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